예. 안녕하십니까. 서순복입니다. 오늘은 발진기와 타이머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회로를 구성하다 보면은 뭐 이런 사인파를 만들어야 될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구형파를 만들어야 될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톱니파는 이제 삼각파를 이제 만들어야 될 <clears throat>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는 어떻게 회로를 구성해서 이제 하는지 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제일 처음 이제 할 수 있는 게 이제 바로 이제 요 회로가 되겠습니다. 일단 이 회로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가 이제 이 VT가 됩니다. VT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캡에서 이제 R1을 통해서 이제 충전이 이루어지죠. 충전이 이루어지다가 이제 두 개를 이제 두 레벨을 서로 비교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VT보다 이제 작으면은 VT, 아, 그 VT, 아, 그러니까 이 VT보다 마이너스 이제 이 포인트가 이걸 그냥 그러면 저기 VA라고 하겠습니다. VA. VA가 VT보다 이제 작으면 계속 이제 충전할 겁니다. 충전하다가 이제 어느 순간 VT보다 커지는 순간 이제 V2가, 그러니까 이제 우리 비교기 같은 경우는 이제 반전 비반전을 비교를 해가지고 이제 반전 입력이 크면은 출력이 이제 마이너스가 되고, 그 다음에 요 비반전 입력이 크면은 출력이 플러스가 이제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처음에 이제 처음에는 이제 얘가 충전이 안 된 상태에서는 전원을 딱 넣으면은 얘가 0V에서 이제 시작하면은 얘는 이제 VT라는 레벨이 이제 얘는 DC로 일정하게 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충전을 시작하겠죠. 하다가 쭉 올라가다가 VT보다 이제 조금이라도 0.001보다 커지는 순간 V2가 갑자기 이제 0V로, 마이너스 15V 떨어집니다. 떨어지면은 이제 그때부터 이제 C에 충전됐으니까 R1을 통해서 이제 방전을 하겠죠. 방전을 하다가 이제 얘가 이제 마이너스 15V가 됐기 때문에 이 전압이 이제 마이너스 VT가 되겠죠. 이제 쭉 떨어지다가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VT보다 이제 얘가 이제 작아지면, 작아지면은 이제 그때는 이제 이 그 이제 비반전, 아, 반전 입력보다 이 비반전 입력이 이제 더 커지기 때문에 V2가 또 15V로 이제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얘가 이제 VT가 다시 플러스 이제 VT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출력이 이제 VT가 높기 때문에 R1을 통해서 이제 다시 충전할 겁니다. 그럼 충전을 쭉 하다가 다시 이제 VT보다 이제 VA가 이제 VT보다 약간 높아지는 순간 V2가 다시 마이너스 15V 떨어지고, 그럼 방전하고 충전하고 방전하고. 그래서 요는 이제 그 얘는 기준을 이제 제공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V 요 두 개의 전압에 따라서 얘가 높으면은 얘가 마이너스가 되고 얘가 VT보다 낮으면은 이제 플러스가 돼 가지고 그래서 이제 R1을 통해서 충전되고 방전도 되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요쪽 V1을 이제 뽑았으면은 여기서 이제 그 이제 요런 이제 삼각파가 이제 나온다는 거죠. 그 옛날에 이제 그 이제 간단한 그 이제 저기 지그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이 삼각파를 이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DC를 넣어 가지고 그 이제 뭐 백라이트에 이제 밝기를 조정한다든지 하는 이제 그런 지그를 이제 조그만 이런 손바닥만한 지그에다 요 회로를 넣어 가지고 이제 실제로 좀 썼던 예, 그런 좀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발진 op-amp를 이용해 가지고 발진, 아, 이 비교기죠. 비교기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발진 회로를 이제 구성한다고 할 때는 요 회로가 이제 가장 이제 저 기본적인 그 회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RC로 하기 때문에 약간 이제 이렇게 그 이제 저기 요런 이제 지수함수적인 그런 걸로 되는데 이제 예, 그렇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저기 그 좀 더 이제 그 아주 저기 샵, 아, 좀 리니어한 그런 이제 특성으로 하려고 그러면은 일단 이제 톱니파를 만드는 회로는 이제 이렇게 구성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특이하게 이제 PUT라는 이제 소자를 썼는데 그 얘는 이제 그 요 분압비로 해가지고 특정 전압을 이제 정해 이제 설정해 놓으면은 이제 그 전압이 이제 예를 6V랑 6V 다다르면 이제 갑자기 이제 그 turn on 시켜 가지고 이제 전압을 낮추고 그 다음에 이제 특정 전압 떨어지면 다시 또 이제 이제 오픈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R3와 이제 캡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요 저기 적분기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충전을 이제 정전류로 충전을 시작하기 때문에 이제 요렇게 이제 지수함수로 되는 게 아니고 직선으로 쭉 증가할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요 레벨 되면은 또 툭 이제 turn on 시켜가지고 이제 방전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전압이 이제 특정 레벨로 되면은 다시 오픈해 가지고 이제 그걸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요 보면은 그 우리가 이제 이 주기, 이제 요 주기나 주파수는 이제 그 RC 시정수로 해가지고 이제 결정된다는 거죠. 와, 그 다음에 이제 VP는 아마 요걸 얘기할 겁니다. 이 부분이 이제 VP라고 되는 것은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러면 요 이제 그 분압비하고 요 분압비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이 그 이제 삼각파 회로를 우리가 이제 좀 구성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이제 톱니파 아니고 이제 삼각파, 이제 그 아주 리니어한 삼각파를 만드는 그 회로가 되는데, 얘도 이제 적분기를 쓰고 적분기를 쓰는데 이제 요 입력을 이제 요 비교기를 써가지고 이제 그 얘가 이제 그 지금 보면은 이제 요 회로가 이제 비슷할 겁니다. 요 회로는 이제 근데 그 보면은 V2가 이제 변함에 따라서 그냥 RC 충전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이제 지수 약간 둥글둥글한 삼각파가 만들어지는데, 이 적분기를 쓰면 이제 그 충방전이 이제 그 정전류로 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좀 리니어한 삼각파를 얻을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대신에 이제 그 요 이제 V1이 이제 적분기니까 V1이 이제 그 그러니까 요 우리가 이제 적분기 같은 경우는 적분기 가장 이제 그 그냥 우리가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면은 전에 이제 우리 봤듯이 여기 이제 구형파가 들어오면은 이제 출력은 이제 그 이 적분기의 형태로, 그러니까 요 기울기가 들어오면은 요 기울기에 따라서 이제 작게 들어오면은 이제 이렇게 되고 높이 높이 들어오면은 기울기가 커진 이제 이런 삼각파가 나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요 <clears throat> 이제 그러니까 이쪽 이제 삼각파가 이제 변하면은 이제 여기에 이제 그 VT가 이제 요 분압비에 해가지고 이제 이거는 조금, 예, 조금 요거는 좀 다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VT가 이제 어느 전압인지를 좀 확인, 그러니까 요, 아, 예. <clears throat> 좀 제가 좀 착각했는데, 이게 op-amp 같으면 이제 서로 가상접지를 해가지고 이게 이제 0V가 될 건데, 얘는 비교기이기 때문에 이 전압이 이제 VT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얘가 이제 이쪽은 이제 계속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15V로 왔다 갔다 하겠죠. 이제 플러스 15V, 마이너스 15V로 왔다 갔다 할 것이고, 삼각파 V1이 삼각파로 이제 움직이니까 이쪽하고 이제 똑같은 원리인데, 이제 조금 이제 다른 거는 이제 그 요 이제 적분기를 이제 써가지고 이렇게 된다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구형파를 만들어낸다. 이 VT와 그 다음에 이제 이 출력이 이제 구형파를 만들어내는 것에 의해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금 이제 이 회로를 쓰면은 아주 이제 좀 리니어한 그런 그 이제 저 삼각파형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요런 이제 그 우리가 저기 어떤 이제 발진기를 만들어내는 이제 가장 이제 대표적인 게 이 5 타이머라는 게 있습니다. 아주 이제 다양한 용도로 이제 좀 쓰인다고 볼 수 있는데, 사실 5 타이머는 이제 워낙 좀 광범위하게 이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그 5 타이머를 이제 여러 회사에서 만들기 때문에 그 회사의 이제 그 사양서를 참조하면 이제 그 어플리케이션 회로들이 많이 나와 있을 겁니다. 이제. 그리고 그걸 이제 보는 게 이제 훨씬 좀 좋을 것 같고, 단지 이제 그 5 타이머라는 것이 이제 우리가 발진기를 만드는데 이제 좀 다양한 용도로 쓰이는 어떤 그런 칩이다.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이제 우리가 실무에 이제 쓸 때는 5 타이머의 그 회사의 이제 그 어플리케이션 노트를 찾아가지고 이제 거기에는 이제 그 좀 이제 입증이 된 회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좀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5 타이머 가지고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걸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이런 이제 그 삼각파형이나 이제 구형파를 이제 좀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주기적인 이제 펄스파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좀 다양한 그 이제 회로를, 그러니까 주기적인 파형을 이제 만들어낼 수 있는 게 5 타이머다. 뭐 이렇게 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보면은 그 5 타이머 이제 여러 회사에서 이제 만들고 있는데 이제 거기에 다른 어떤 사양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릴레이도 이제 구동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LED 이제 점멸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 메트로놈 기능도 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압제어 발전기 그 출력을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구형파나 이제 삼각파형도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다 는 거죠. 이제 아까 이제 그 op-amp를 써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이제 5 타이머를 이제, 이건 566으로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5 타이머를 쓰면 이제 그 다양한 이제 주기함수를 이제 구할 수 있다. 뭐 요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이런 그 다양한 이제 발진 회로, 사인파를 만드는 이제 이런 회로들이 있다 는 거고, 이제 이런 부분은 이제 이런 게 있다는 걸 우리가 이제 알고 있고, 이제 그 나중에 이제 그 실무에 이제 쓸 때는 이제 요런 이제 내용을 가지고 이제 그 교과서는 이제 인터넷에서 찾아서 이제 좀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이제 요런 발진 회로는 사실 뭐 저도 이제 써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좀 깊이 있게 이제 좀 말씀을 좀 드리기는 그렇고, 이제 요런 게 있다는 정도만 좀 소개를 좀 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콜피츠 LC 발전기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클래퍼 발전기라는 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우리가 이제 많이 쓰는 게, 마이크에 많이 쓰는 게 이제 크리스탈 이제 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그 기준 clock으로 이제 많이 쓰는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쓸 때는 이제 이렇게 이제 그 비교기를 통해서 이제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피어스 발진기, 콜피츠 발진기, 그 다음에 이제 CMOS 인버터 발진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발진 회로를 만들 수 있다. 예, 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이제 좀 정리를 하면 이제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제 우리가 이제 비교기를 이용해서 이제 발진 회로를 만들 때는 이제 RC 충전을 이용해서 한다. 이제 요 회로가 이제 어찌 보면 가장 이제 기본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잘 나와 있는 이제 5 타이머를 쓰면은 이제 그 좀 더 이제 안정적인 그 발진 회로를 우리가 이제 좀 자유자재로 이제 만들 수 있다. 그런 거하고, 이제 이 5 타이머를 써서 이제 하는 게, 그러니까 이게 실무적으로 이제 좀 크게 op-amp에 대해서 이제 잘 모르고 하는 경우는 이제 5 타이머를 쓰면 이제 가장 간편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정밀한 이제 그 사인파 발진기를 쓰려고 그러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좀 여기에 특화된 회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별도로 좀 공부를 해서 그 이제 실무에 쓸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발진기에는 이제 이렇게 이제 그 LC를 써가지고 사인파 발진기를 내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히틀러 LC 발진기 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콜피츠 LC 발진기, 그 다음에 클램프 발진기라는 게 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크리스탈을 써서 이제 그 마이콘 같은 경우는 이제 기준 clock을 만들어낸다. 이제 요렇게 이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있다는 걸 이제 알면은 우리가 실제 이제 그 뭔가 발진 회로를 이제 꾸며야 될 때 내가 이제 비교기를 이제 사용해 가지고 이제 그냥 간단하게 할 건지, 아니면 이제 그 5 타이머를 써 가지고 좀 더 이제 안정적이고 이제 정밀하게 이제 할 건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이제 별도의 어떤 이제 뭐 고주파 이제 발진기를 쓸 때는 이제 그 이런 이제 뭐 피어스 발진기, 콜피츠 발진기 뭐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쓸 수 있다. 예, 그 좀 이제 기본적으로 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 감사합니다.